모태신앙도 나오고 등등 했지 않습니까? 저는 모태신앙이 불교입니다.
음.
제가 태어난 그 원인이 뭐냐면 제가 3대 중손인데 어머니가 제 아들 하나도 못 낳았어요. 딸이 다 5명 있었는데 아들 하나 놓으려고 좋은 자리라고는 다 찾아다니면서 기도를 드린 겁니다.
불공을 드리고.
그러니까 용왕대도 가고 집에 그 부캐도 가서 조왕신인제도 하고 당연히 절에 가서도 하죠. 그렇게 해서 저를 낳았는데 저는 정말 기독교에 뭐 일반인들이 이야기하는 뭐 하나님 이야기는 들었지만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음.
저는 나름대로 행복하게 잘 산다고 생각하고 있었고 또 제가 나름대로는 열심히 살고 제가 어떤 계획을 해서 계획대로 잘 이루어져 가지고 내가 성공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았지만 제가 제 그리스도는 누구냐면 황경연 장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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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제가 황경연 장로를 안 지는 약 한 17, 8년 정도 되는데 하나님 이야기를 저한테 전했다고 하지만 저는 들은 기억이 별로 없어요.
음. 네. <laughs>
그걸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저는 하나님 쪽으로 관심이 없었으니까 하나님 이야기하면 다른 얘기 해버리고 사업적인 얘기만 해버리니까
예. 예.
음.
분명히 이 황경연 장로는 하나님 이야기를 했다 하고 나는 들은 바가 없는 거죠.
어.
근데 서로 생각들이 다르니까 이제 주장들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는데
음.
지난 2018년도 12월 2일 날 미역에 영식 형제도 계시지만 어떤 법률적인 자문을 받기 위해서 영화 형제 있지 않습니까? 그분인데 자문을 좀 받으려고 하나님 이야기도 그 차원에서 한번 들어보기도 하고 그래서 대구교회 이열리 목사님 집회 때 2018년 12월 1일 일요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황경연 장로하고 거기 같이 갔더랬었는데 저는 하나님 말씀을 단 한 번도 교회 안 나가봤기 때문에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한국 사람이면서도 한국말을 한마디 들을 수가 없었어요.
어.
저게 무슨 얘기 하는 거지? 한국말을 하는데 한국말을 못 알아듣는다. 내 인생이 참 처량한 거예요.
음.
어.
전부 다 할렐루야 하고 아멘 하고 박수치고 난리인데
음.
쟤는 이방인이 돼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뭔가 있긴 있는데 이 얘기를 한번 들어보자 고 해서 그 다음 주부터
음. 음.
12월 2일 그 다음 주에 제가 9일이었거든요. 2월 9일 날 제가 1등으로 울산교회에 갔었습니다. 갔는데 문이 잠겨 있어가지고 번호키를 내가 물어가지고 황경연 장로님한테다 물어서 내가 먼저 들어갔어. 그러니까 한겨울이니까 춥잖아요. 히터 켜는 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이 교회가 대구 교회는 그래도 교회다운 모습을 갖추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울산교회는 교회라 하는 게 아니고 여기는 그냥 식당 비슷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그 모양을 추구하는 사람이 아니고 여기서 내면이 무언가 있는 부분들을 알고 싶어서 갔기 때문에 이야기를 더 들어봤지만 제가 뭐 알겠습니까? 성경에 대해서 뭘 아는 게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였죠. 그래서 계속 우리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마당만 밟는 사람이 된 겁니다. 교회 마당만 밟는 사람이 돼서 그게 한 1년 정도 흘러갔었습니다. 1년 정도, 그러니까 2019년 말 연말 정도 되니까 제가 은혜가 찾아오는 겁니다.
During the first
그 1년 과정에서는 저는 어떻게 했냐면 성경 공부를 하기 이전에 용어 자체를 모르지 않습니까?
this message, when catch some
아브라함이 누구냐, 누구면 모세는 어떻고 노아는 어떻고, 거기에 대한 지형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뭐 애굽에서 광야로 갔던 그 길들, 이런 것들 하나도 모르니까 그런 그 공부만 쭉 해야, 그걸 해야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그 세월이 몇 개월 흘러갔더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직업이 어떤 뭐 때문에 다른 사업을 하다가 그 사업에서의 어떤 안 좋은 모습들 때문에 법률적인 부분들 때문에 제가 사무장을 하고 있습니다. 변호사 사무실에. 그래서 그 내 성격상 무언가를 다 논리적으로 파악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모르지만 그 공부하는 과정들은 법률적인 공부하듯이 쭉 공부를 했던 겁니다. 해보니까
just like
약 1년 뒤에는 무언가 알아들리는 겁니다.
and he catch the
그게 뭐냐, 한마디로 여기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도 있고 또 들림을 받은 지 얼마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 부분을 꼭, 꼭 강조하고 싶은 게, 불교에서도 보면 소승불교와 대승불교가 있는데 소승불교는 자기 공부하는 사람입니다.
thing by
자기 깨우침을 가지는 스님들이 자기 공부만 합니다. 자기 공부라고 그러면 깨달음을 얻고자 해서 공부를 하는 거거든요. 중생들을 다스리기 위한 것들은 대승불교이고 소승불교에서는 자기 공부를 자기의 깨달음을 얻기 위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대부분이 대승불교를 하더라도 통도사가 대승불교 쪽입니다.
굉장히 미소를 잘하시네.
대승불교를 하더라도 전부 다 자기 공부를 합니다.
그러면 중생들은 뭐냐? 제가 모태 불교로 태어났지만 불교에 대해서 잘 몰라요. 전부 연구를 하고 있지만 그 말들을 못 알아듣고 목탁 소리 뚝뚝 들리지만 그 가서 아이고 우리 아들 좀 건강하게 해주고 안 아프고 하면서 공부 잘하고 좋은 대학 가고 전부 다 바라기만 바라는 세계였지 않습니까? 우리 엄마가 그랬으니까요. 그런 세계를 잘 접촉해서 제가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저는 불교 쪽이 아니고 기독교에 와가지고 우리 황종로 밑에서 제 깨달음을 얻은 거 아닙니까?
아멘.
지금 불교식으로 깨달음이라 그러니까 잘 못 이해를 하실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만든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우린 그 목적대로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 목적이 뭐냐고 생각을 해보니까 전부 자기가 없는 겁니다. 거듭난다는 건 자기를 없애야 되잖아요. 그래서 불교에서도 전부 다 깨달음이라 그는 뭐냐면은 토굴 들어서 공부하고 무언으로 기도하고 밥을 안 먹고 기도하는 방법들이 전부 자기 깨달음을 얻고자 하지 않습니까? 제가 불교, 이 기독교에 와서 내 거를 내려놓는 방법을 배운 겁니다.
아멘.
내 거를 내려놓으니까 너무나 행복해지는 거예요.
아멘.
예. 저는 나름대로 불교 방식으로, 우리 일반적인 세상에서 사는 방식은 자기가 열심히 살고 열심히 살아서 노력만 하면은 잘 살 수 있다는 것 정도인데, 여기는 잘 사는 정도가 아니고 자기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사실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흙에서 태어나서 흙에서 가지 않습니까? 사실로 제게 아무것도 없는 거죠. 제게 아무것도 없는 사실을 내가 알았던 겁니다.
아멘.
이걸 알고 나니까 제가 좋은 차 타는 거, 좋은 집에 사는 거, 좋은 음식 먹는 거, 이게 무슨 소용이냐 이거예요.
아멘.
그래서 제가 불교에서 깨달음을 못 얻었던 부분을 스님들 전부 자기 공부하기, 자기가 지금 기복신앙이라고 하지만 스님들은 기복신앙이 아닙니다. 자기가 깨달음을 얻어서 자기가 극락세계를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중생들은 아니거든요. 전부 다 빌고 있는. 그러니까 스님과 밑에 있는 중생들의 생각들은 완전히 차이가 하늘과 땅 사이입니다. 그런데 제가 기독교에 와서 이 깨달음을 얻었던 거 아닙니까? 불교에서 못 얻었던 것을.
이 깨달아 보자니까 우리 집 사람이 너무 소중한 겁니다.
아멘.
제게 없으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다 보이는 거예요.
음.
전부 다 소중하고.
음. 아멘.
그래서 우리 여기 온 목적이 우리 집 사람하고 한번 오고 싶어서
음.
아멘.
왔던 겁니다.
아멘.
우리 집 사람이 저하고 이 예수쟁이 되면 이혼하자 그러더라고요.
음.
그래서 내가 낙담을 할 수 없는 것이고, 우리 집 사람이 아직 맛을 못 봤으니까 그런데 이 맛을 한번 본다면 바뀔 수가 있겠나.
음. 아멘.
그래서 오늘 이게 온 것들 보면 제가 이게 들고 나왔는데요. 제가 너무 은혜로운 부분이라서 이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제가 2년 전에 췌장에 혹이 있다는 걸 발견했었습니다.
음.
그래서 1년 뒤에 검사를 해보고 이게 좀 커졌는지 이 상태를 한번 보자.
음.
근데 그게 2018년 4월 달이거든요.
음. 음.
2019년 작년 4월 달에 검사를 가야 되는데 겁이 나서 못 가겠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다가 어제 그저께 저녁에 꿈에 어떻게 됐냐면 저승사자가 저를 잡으러 온 겁니다.
음.
오.
우리 황경농제도 간증을 안 했는 사람들인데 저를 잡으러 온 겁니다.
음.
그래서 이게 제가 췌장 검사를 못 가다가 잡으러 왔는데 잡혀간 건 아니고 저하고 대화를 한참 했었어요.
음. 음.
대화를 한참 하다가 하루만 말 좀 해달라고 그랬거든요.
음.
그러다가 한참 대화를 하다가 하루를 줬는지 잡혀가진 않고 깨버렸거든요.
어.
잠이.
어.
그때 깨니까 1시 정도 되었더라고요. 1시 정도 돼서 그때부터 잠을 못 자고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제가 일들을 좀 했는데 안 되겠다. 지금 내가 이렇게 걱정만 하고 있을 부분이 아니고 내일은 췌장 검사를 받으러 가야 되겠다.
음.
음.
그래서 췌장 검사를 했거든요. 며칠 전에. 요 검사 결과입니다.
어. 어우, 떨려.
네, 검사 결과가 어떻게 나왔나 그러면 이게 영어로 써놔가지고 이게 이제 CT 촬영 판독
읽어주시오.
In English, please.
소견서인데 이게 보면은 혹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오메야.
혹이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와.
좋다 뻔요.
당신 내가 이렇게 기분 좋은데 당신이 교회 한번 여기 가는데 특히나 우리 황장로가 가자 그러는데 안 갈 수 있나, 가자.
괜찮아?
우리 집사람이 따라 나선 거예요.
아유, 어, 아멘.
그래서 자, 이 소견이 우연히 일어났겠습니까?
네.
제가 마음이 편해지고 와, 이런 세상을 맛을 보게 되니까 이 혹도 지가 스스로 물러갔지.
네. 네. 아멘.
여기 뭐 영어로 쫙쫙쫙 써가지고 이게 뭐 의사들 전부 영어로 때를 많이 쓰네요. 저분도 많이 영어 쓰지만
Maybe David can interpret you.
저는 뭐 소견이 보이지 않으면 소견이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라는 의미는 여기 한글로 써놨습니다. 그래서 이걸 갖고 제가 그 의사 선생님에다가 뭐 잘못 본 거 아니냐?
어.
확실히 좀 받아 주라. 전혀 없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그럼 뭐 1년 뒤에 한번 더 찍어볼까요? 하니까 1년 뒤에 찍을 필요도 없습니다. 깨끗이 없어졌으니까 안 오셔도 됩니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이게 중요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내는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분명히 하나님이 계신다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안 계신다면 이런 즐거움을, 만족스러운 부분들을 줄 수 있겠습니까?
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